헌재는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라!
안녕하세요. 빡친 시민입니다. <laughs> 지금 제 심정을 가장 잘 가리키는 말이 그거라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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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요, 정말. 그래서 하루빨리 조속히 지금 윤석열 파면을 결정하기를 촉구합니다. 진심입니다. 너무 화가 나요. 네.
한때 같은 직군이었기 때문에 그냥 대놓고 말하겠습니다. 제발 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고를 계속 미루면 내란 동조라는 생각밖에 안 들기 때문에.
계속해서 포털 사이트에 윤석열을 검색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오늘은 나오지 않을까, 오늘은 기일이 잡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좋은 원고는 마감을 지킨 원고다. 지금 <laughs> 네, 시민들의 입장에서 마감 시일이 지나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무리 좋은 판결문도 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듯이 이번 주도 넘어가면 이 시민들이 너무 소진되어 있고 네, 이 광장에서 네, 이 사람들의 어떤 불안감과 절망감 이런 것들이 이제 걷잡을 수 없어질까 봐 좀 우려가 되고요. 네, 숙고할 만큼 하셨으니 이번 주에 꼭 선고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나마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민주주의를 만들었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그런 민주주의가 윤석열 일당에 의해서 일순간에 허물어지는 걸 보면서 너무나 허탈했고, 그리고 그 허무함과 분노가 사실은 어떻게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고통스럽고 괴로웠습니다.
증거도 모두 갖춰져 있고 모든 게 차고 넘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는 이유는 뭐냐? 그건 아마 눈치 보기, 헌재재판관들 지금 눈치 보기 하고 있는 굉장히 좀 비급해지기 시작하고 있는, 네, 이 정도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게 혐오와 차별적 태도를 보이면서 전체 국민을 갈라치기 하고 있는 그게 가장 큰 문제. 우리 함께 국민적 통합을 이뤄나가는 평화와 민주주의와 그리고 정의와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런 방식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의 간절하고 절박하고 분노한 마음을 담아서 내란을 멈추는 한 끼 단식 이곳 광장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한 끼를 모아 내란을 멈추자!
극우는 누구인가? 그들이 결코 낯선 존재가 아니다. 그들은 우리가 어디서 만나왔나? 퀴어문화 축제 앞에서 성소수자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을 보았을 때 저희는 그 극우 세력들을 이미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파면을 시키고 나서 저희가 바라는 세상은 단순히 윤석열 하나 치운 세상이 아니라 정말로 차별과 혐오가 없고 모든 사회를 다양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게 아까다시피 그랬을 때만이 우리가 극우의 어떤 폭동들, 지금 위협이 되는 어떤 극우의 세력들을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 사람들은 혐오를 갖고 자랐거든요. 여기 자주 독립을 든 이제 피켓이 있어요. 지금 이 광장이 자주 독립과 차별금지법과 페미니스트, 성소수자를 다 얘기할 수 있는 정말로 열린 광장입니다. 이 열린 광장이.
국가란 국민입니다! 라고 외칩니다. 왜 국가가 국민이냐라고 하면 헌법 제1조 2항을 말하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국가가 국민이고 주권이 우리에게 있는데 왜 현실은 이럴까요? 우리는 여기 국민의 의사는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을 원하는데 아직까지도, 사실 지난주 끝날 줄 알았는데요. 오늘까지도 여전히 대통령은 윤석열로 아직 되어 있습니다.
지금 광장에서 2030 여성들과 여러 소수자들의 목소리가 이렇게 많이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었나 싶어요. 그래서 윤석열 탄핵으로 또 소수자들의 어떤 권리가 더 보장이 되는 그런 사회로 한 단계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차별금지법 제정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법과 정책들이 만들어져야 되게 어렵게 어렵게 쟁취할 수 있는 게 평등이라고 생각하고, 네, 그 길에 광장의 시민들은 이미 함께할 결의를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정치의 결정이 남지 않았나, 네, 파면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거를 네, 정치인 분들도 네, 많이 같이 좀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민주주의를 만들고 진전시켜내는 그러한 대개혁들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청년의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